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라이저 카드를 이용해서 그래픽카드를 세로로 거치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출시하고 있는 그래픽카드나 쿨러를 보면 엘이디가 아주 이쁘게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를 튜닝할 때 일부러 그래픽카드를 세로 세워서 그 이쁜 쿨러에 엘이디를 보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여기에는 아주 큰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피씨는 메인보드가 측면에 붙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그래픽카드를 가로 형태로 장착할 수밖에 없어요. 뒤쪽에도 가로형 뒤쪽에도 가로로 두 줄로 그래픽카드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 그래픽카드 쿨러에 아주 이쁜 엘이디가 나와도 감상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지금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생겼죠. 일반적으로 메인보드가 컴퓨터 측면에 붙어 있지만 이 케이스의 메인보드는 하단 부분에 장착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를 이렇게 세워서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래픽카드에 엘이디가 나온다면 굉장히 이쁘게 감상할 수가 있겠죠. 물론 이런 케이스를 구매하는 게 가장 좋긴 하겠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는 케이스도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가로 형태로 피씨아이 슬롯에 장착할 수 있는 홈이 있죠. 이 옆면으로 세로로 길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홈을 통해서 그래픽카드 단자에 케이블들을 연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라이저 카드를 이용해서 그래픽카드를 세로로 거치해 볼게요. 라이저 카드는 일, 이 년 전에 굉장히 유행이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채굴용으로 많이 사용했었죠. 저기 맨 위에 있는 회색의 철제 케이스가 보이시나요? 비트코인을 채굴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바로 채굴기의 케이스입니다. 저 케이스 양쪽에 천 와트짜리 파워를 달고 총 그래픽카드 여섯 개를 장착을 했었죠. 그때 필요한 게 바로 라이저 카드입니다. 보통 그래픽카드를 장착할 때에는 이 십육 배짜리의 피씨아이 Express 슬롯에 장착을 하죠. 맨 위에 가장 긴 곳에다 장착을 합니다. 이 아랫부분의 두 군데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피씨아이 Express 슬롯이에요. 그래픽카드 슬롯과는 맞지 않지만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래픽카드를 지원하는 슬롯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테스트할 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긴 아답터를 사용했었어요. 피씨아이 이 배속짜리를 십육 배짜리로 변경해주는 아답터예요. 이렇게 슬롯에 꽂아주면 반대쪽에다가는 그래픽카드를 연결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고정해줄 수 있는 지지대도 장착할 수 없고 따로 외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전원도 없어서 불안정해요. 그럴 때 이런 라이저 카드를 이용하면 됩니다. 라이저 카드는 이 배속짜리의 슬롯이 하나 있고 이 슬롯에 유에스비 삼 점 영 케이블 연결합니다. 그런 다음에 십육 배속짜리 슬롯에다가 유에스비 케이블 연결해주고 육 핀 전원 케이블도 연결해줘요. 그런 다음에 이 배속짜리를 피씨아이 Express 슬롯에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파워에서 나오는 사타 전원도 연결해주면 끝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라이저 카드에다가 그래픽카드만 장착을 해주면 되죠. 라이저 카드 뒤쪽에 있는 흰색 슬롯을 앞으로 당겨주면 잠가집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지금은 케이스가 굉장히 선정리가 안 돼 있고 작아서 구도는 잘 안 나오지만 이제 아래쪽에 쓰리엠 스티커를 붙여서 케이스 아래쪽에다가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대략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네요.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 그래픽카드의 전면 팬 부분이 측면으로 나와 있어서 우리가 눈으로 쉽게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까 전과 비교해서 확실히 달라진 모습이죠. 물론 이 그래픽카드는 엘이디가 나오지 않아서 어, 실제로 뭐 그렇게 이쁘진 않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엘이디가 들어오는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있다면 이런 식으로 설치해 주시면 돼요. 한번 실제로 작동하는지도 한번 봐볼까요? 지금 그래픽카드에 팬도 잘 들어가고 있고 컴퓨터 부팅도 완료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그래픽카드에 드라이버만 설치해 준다면 완벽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라이저 카드를 이용해서 그래픽카드를 가로 배치가 아닌 세로 형태로 한번 세워봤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그래픽카드의 엘이디가 이뻐서 세로 형태로 그래픽카드를 장착하고 싶다면 라이저 카드를 한번 이용해서 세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픽카드의 성능만큼 감성 또한 중요하니까요. 물론 라이저카드 본질은 비트코인 채굴기에다가 여러 대의 그래픽카드를 장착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일반 데스크탑에서도 그래픽카드를 세로로 세울 때 라이저 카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